편안히 앉습니다. 풀리지 않는 감정은 내 안의 에너지 시스템이 불안정한 것 때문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 자신이 의사가 되어 봅니다. 마치 침을 놓듯 내 손가락으로 내 혈자리를 톡톡톡 두드려주며 있는 그대로의 나를 위로하고 인정해주는 의사입니다. 힘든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검지와 중지를 붙여 왼쪽 손날을 이렇게 톡톡톡 두드립니다. 두드리면서 제 말을 소리내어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비록 여전히 힘들지만 깊게 완전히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비록 머리가 무겁지만 깊게 완전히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비록 허리가 뻐근하지만 깊게 완전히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이번에는 무엇이 힘듦이라고 짧게 정리합니다. 두드릴 때마다 한 번씩 떠올립니다. 오른쪽 눈썹 안쪽 끝을 톡톡톡톡톡 두드립니다. 오른쪽 눈가 바깥쪽을 톡톡톡톡톡 두드립니다.
눈밑을 톡톡톡 톡톡, 코밑을 톡톡톡 톡톡, 아랫입술과 턱 사이를 톡톡톡 톡톡, 쇄골 시작점 아래를 톡톡톡 톡톡, 겨드랑이 아래를 톡톡톡 톡톡 두드립니다. 천천히 팔을 내려놓고 편히 앉습니다. 편히 호흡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오늘 해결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감정들을 떠올려 봅니다. 오른쪽 검지와 중지를 붙여 왼쪽 손날을 톡톡톡 두드리면서 자신의 감정을 천천히 말해봅니다. 속으로 말해도 좋습니다. 깊게 완전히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천천히 솔직하게 두 번 더 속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이제 자기 감정의 줄임말을 떠올려 봅니다. 두드리는 타점마다 한 번씩 떠올리면서 오른쪽 눈썹 안쪽 끝을 톡톡톡톡톡 두드립니다.
오른쪽 눈가 바깥쪽을 톡톡톡톡톡톡 두드립니다. 눈밑을 톡톡톡톡톡, 코밑을 톡톡톡톡톡, 아랫입술과 턱 사이를 톡톡톡톡톡톡, 쇄골 시작점 아래를 톡톡톡톡톡, 겨드랑이 아래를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반복적으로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오른쪽 눈썹 안쪽 끝을 톡톡톡톡톡, 오른쪽 눈가 바깥쪽을 톡톡톡톡톡, 눈밑을 톡톡톡톡톡, 코밑을 톡톡톡톡톡, 아랫입술과 턱 사이를 톡톡톡톡톡, 쇄골 시작점 아래를 톡톡톡톡톡, 겨드랑이 아래를 톡톡톡톡톡, 오른쪽 눈썹 안쪽 끝을 톡톡톡톡톡, 오른쪽 눈가 바깥쪽을 눈밑을, 코밑을, 아랫입술과 턱 사이를, 쇄골 시작점 아래를, 겨드랑이 아래를 톡톡톡톡톡 두드립니다. 양손을 편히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거나 반쯤 뜨고 잠시 숨을 느끼고 바라봅니다. 몸을 느끼고 바라봅니다. 마음을 느끼고 바라봅니다.